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시작을 마주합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 설 때마다 가슴 한구석에 뜨거운 열정이 피어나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막상 현실의 벽에 부딪히거나 노력이 눈에 띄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종종 익숙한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바로 의심의 목소리입니다. 이 의심은 단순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내 노력이 헛수고가 될지도 모른다는 깊은 회의감이자 통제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시작했던 소중한 일마저 중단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장벽입니다. 우리가 이런 의심에 사로잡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현실을 들여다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결과 중심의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과정의 가치보다 즉각적인 성과를 중시하는 환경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을 때 우리의 노력을 쉽게 무의미하게 느끼게 만듭니다. 둘째, 끊임없이 비교에 노출됩니다. 타인의 성공 사례나 외부에 비치는 화려한 모습은 우리 자신을 작고 부족하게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비교는 나는 왜 안 될까라는 의심을 더욱 증폭시키죠. 셋째, 노력 자체의 가치를 잊어갈 때가 많습니다. 외부의 인정이나 즉각적인 보상이 없을 때 우리가 쏟는 시간과 에너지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여기며 스스로를 깎아내리곤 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될까라는 의심은 우리의 열정을 서서히 식게 만들고 시작했던 일마저 중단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대로 멈춰 설 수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 헨리 포드의 말을 함께 떠올려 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이 옳다. 결국 모든 것은 당신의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될까라는 의심을 몰아내고 흔들림 없는 확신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시선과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결과만을 좇다가 지쳐버립니다. 하지만 진짜 힘은 오늘 내가 무엇을 해냈는가라는 작은 과정에서 나옵니다. 거창한 성공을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운동복을 입은 것, 책을 한 문장이라도 읽은 것, 목표를 향해 아주 작은 한 걸음을 뗀 것, 이 모든 것이 나는 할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을 꾸준히 쌓아나갈 때 여러분의 뇌는 아, 내가 진짜 해내는구나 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내면의 확신 근육이 탄탄해지는 걸 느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실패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야 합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건 좌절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왜 안 됐지? 이 다음엔 어떻게 다르게 해볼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자신에 집중하는 겁니다. 결과가 어떻든 당신은 매일 배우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자기 대화 스크립트를 확신으로 채우세요. 머릿속에서 속삭이는 부정적인 목소리를 멈추세요. 스스로에게 긍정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들려주는 겁니다. 꾸준히 스스로를 응원하고 격려할 때 내면의 의심은 사라지고 자신을 믿는 힘은 기적처럼 커질 겁니다. 이처럼 작은 성공을 쌓는 습관, 과정에서 배우는 시선, 그리고 긍정적인 자기 대화, 이 세 가지가 하나로 어우러질 때 비로소 여러분 안에 진정한 확신이 뿌리내릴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확신은 나는 할 수 있다는 작은 증거들을 내 손으로 직접 모으고 과정의 의미를 발견하며 내면의 목소리를 긍정적으로 바꿔나가는 당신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힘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더 당신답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답게 살아보기 나답살이었습니다.